중고차를 타기 위한 탁월한 선택, 안녕하십니까, 탁월한 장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연비 좋고 넓은 공간, 그리고 풍부한 편의사양까지 모든 걸 갖춘 그런 차량인데요. 바로 아우디 A6 차량입니다. 어, 아우디 A6 차량은요, 정말 성능이랑 옵션에 비해서 좀 저평가된 어, 그런 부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 저랑 함께 살펴보시면서 아우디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죠. 그럼 아우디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A6 팔 세대 모델 차량이고요. 아우디 A6 사십 TDI 차량입니다. 연식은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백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평균으로 환산했을 때 연간 한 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니까요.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거리를 지닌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성능 점검지상 교환 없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일 인 장기 렌트를 이용했던 용도의 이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등급은요, 기본 등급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컬러는요, 인기가 많은 화이트 색상의 컬러, 그리고 내장 컬러는 정말 좋아하시는 브라운 가죽 시트를 지닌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디 기본 등급이라고 해서 옵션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 타 독삼사 차량들 중에 정말 풀옵션 다 때려 넣은 그런 거와 맞먹는 옵션을 지니고 있는데, 우선 간략적으로 설명드리면 파노라마 선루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안전기능들 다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 무조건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에 그 다음에 무선 폰 프로젝션, 전동 트렁크까지 없는 게 없는 어, 기본 등급이라도 모든 옵션을 갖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요, 신차가가 칠천만 원이 넘어요. 칠천칠십이만 원. 그럼 저희 판매가 이십삼 년형 차량이죠. 판매가가 높을까요, 적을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 판매가는 한 대략 일 년 만에 이천만 원 정도가 뚝 감가된 그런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럼 해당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아우디 전면부부터 먼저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일단 유리부터 쭉 훑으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리 상단 부분 보시면요, 해당 차량은요, 안전 옵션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상단부에 이렇게 어, 차선 유지 보조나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방지를 위한 전방 카메라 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유리 부분은 쭉 봤을 때 음, 뭐 큰 스크래치나 그런 건 없는데 자잘한 스톤 칩들이 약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본넷 이렇게 쭉 제가 본넷 라인을 한번 쭉 살펴봤을 때 어, 크게 뭐 생활 스크래치나 스톤 칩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범퍼 부분도 봤을 때요, 범퍼 부분도 뭐 크게 흠잡을 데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해당 차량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헤드램프가 이렇게 시인성 좋게 장착되어 있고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하시면 좀 이제 어 그게 뭐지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high beam assist가 같이 들어가 있는 기능을 가진 헤드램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상대방 차량이 불빛을 비춰주면 전방 카메라가 그걸 감지해서 그쪽 램프만 안 나오게 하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표지판 감지해서 그런 표지판 나오는데도 헤드램프가 안 나오냐? 그건 아닙니다. 차량만 감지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엘이디 헤드램프에 그 다음에 선명한 라인의 주간 주행등까지 지녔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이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아우디 마크 하단 부분에 보시면 해당 차량은 어라운드뷰 카메라도 지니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지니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전면부 전반적인 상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로 가셔서 측면부 상태도 살펴보실게요. 측면부로 오셨고요. 일단 휠 타이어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휠 끝에 부분에 이렇게 사이드 부분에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타이어는요, 앞 타이어 tread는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측면부 이렇게 도장 상태도 한번 쭉 훑어볼 건데요. 일단 프론트 펜더는 뭐 찍히거나 어, 스톤 칩 없이 깔끔하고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음, 사이드 미러 역시 뭐 크게 스크래치나 뭐 찍히는 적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어, 앞도어 역시 음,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옆에 이렇게 피피에프 필름들이 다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찍혀도 차체에는 손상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뒷타, 아, 뒷 문도 역시 뭐 큰 스크래치나 뭐 찍히는 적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펜더 역시 양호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뒷타이어 휠 상태 한번 볼 건데요. 뒷휠은 지금 제가 보기엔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여기 밑에 한 군데 정도 어, 사이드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후면부 가셔서 후면부 상태도 살펴보실게요. 네, 후면부로 오셨고요. 위에 상단부터 쭉 한번 훑어서 내려오도록 할게요. 어, 일단 상단 부분 지금 유리 컨디션 봤을 때 썬팅이라든지 뭐 썰팅이 깔끔하고요. 유리 뭐 찍힘 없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도 어, 양호하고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아우디 하면 요 중앙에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쭉 간 게 정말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크롬 라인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뒷부분에는요 엘이디 turn signal lamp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차량 잠금 해제 시 뒤에가 이렇게 하나씩 점차적으로 켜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뒷부분에 음, 엘이디 테일 램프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멋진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중앙부에 어, 요 저기 후방 카메라 있는데요. 어, 요 저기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저 후방 카메라를 세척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그 기능은 제가 일렬로 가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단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디 기본 등급이지만 전동 트렁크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왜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는지 이제 아시겠죠? 기본 등급이지만 모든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전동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전동 트렁크 한 번에 잘 열리고요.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 닫을 때 제가 한번 손을 한번 대보도록 할게요. 자, 보셨나요? 이렇게 사람 손이 들어가면 트렁크가 네, 닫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멈춘다는 점, 어, 안전, 이런 부분에서 안전하다는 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손을 한번 넣어봤고요. 요 지금 트렁크 스무스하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보실 건데요. 와, 저는 되게 깜짝 놀랐어요. 아우디 이 트렁크 공간이 너무 넓은 거예요, 여러분. 음, 오백삼십 리터라고 하거든요. 어, 그리고 트렁크가 어, 제가 많은 차량을 봤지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짐이 들어간다고 하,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것뿐만 아니라 이 열까지 폴딩이 되거든요. 시트가 접히기 때문에 정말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제 생각에는 골프백 한 세 개 정도는, 세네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 네, 그리고 요 안에 열어서 한번 트렁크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키트들 이렇게 갖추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왜 짐 실을 때 짐, 요 네트까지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짐을 싣기가 좀 더 용이한 모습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십이 볼트 인버터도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트렁크 공간 깔끔했고요. 이 열로 가셔서 이 열 시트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열 시트에 왔고요. 어, 이 열 시트 제가 설명 초반에 설명드렸잖아요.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 요건 참을 수 없는 조합이다. 안에 봤을 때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 너무나 고급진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 뒤에는 거의 사람이 앉지 않았던 것 같아요.
타입, 이 좌석 자체가, 시트 자체가 새 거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뒷좌석 폴딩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위에 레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폴딩이 되거든요. 이렇게 폴딩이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 이게 중간 것만 또 폴딩이 돼요. 그래서 중간에 짐 많으실 때 폴딩 하실 때는 중간 시트만 이렇게 접어도 다 같게 폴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 부분에 보시면요, 뒤에 어, four zone 어, 에어컨 공조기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터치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터치하면 킬 수도 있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뭐 뜨거운 바람이나 온도라든지 이런 거 다 조절이 가능하고, 바람 뭐지 단계라든지, 그리고 뒷좌석 열선. 어, 전 이 열선 시트가 요즘 너무 춥잖아요. 너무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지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부에 보시면요, C타입 충전용 포트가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단에 하나, 두 개 있고 시거잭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컨디션 굉장히 양호했고요. 해당 차량은 썬루프까지 지녔는데 그래서 그런지 뒷좌석에 앉았을 때 좁은 느낌보다는 굉장히 넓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 작동하는 건 이따가 제가 일 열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일 열로 가셔서 옵션들 살펴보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 열로 왔고요. 시동부터 먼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럼 왼쪽 패널부터 설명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일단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전동 시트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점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뭐 허리 지지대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왼쪽에 지금 도어 캐치 부분 먼저 살펴볼 건데, 지금 이렇게 크롬 이거 어, 이 무늬가 카본, 맞아, 카본 재질 느낌의 요 어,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하단에 보시면 이게 은색으로 돼 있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메모리 시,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장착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돌려주시면 미러 이렇게 접히고, 다시 네 돌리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미러 열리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하단에 트렁크 오픈 버튼까지 지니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티어링 휠 좌측 버튼은요, 지금 어, 기능이 요 center fascia에 접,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라이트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굉장히 크게 잘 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좌측에 보시면요, 어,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 어, 뭐 이렇게 돌리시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뭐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휴대폰이라든지 내비게이션 화면 이렇게 조절해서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른쪽에는요, 음성인식이라든지 블루투스 볼륨 조절 뭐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클러스터 화면에서 지금 음, 안전 기능들 그럼 조절을 하는 부분이 요 뒤에 조금 이 저기 뒤에도 있는데, 여기 라이트 조절하는 부분에 보시면 여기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눌렀을 때 Adaptive Cruise Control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눌러가지고 크루즈 컨트롤을 어, 켜고 끄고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스피드는 조절하는 부분이 어디 있어? 그러면 하단에 여기 speed limiter 부분이 요 하단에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일단 클러스터 화면은요 굉장히 커요. 이게 슈퍼비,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십이 점 삼 인치 Virtual Cockpit Plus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연료라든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을 조절하셔서 어, 쓰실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요 물론 여기 중앙부에도 있지만 계기판에 바로 보이기 때문에 운전하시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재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키로수 이만 오천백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 중앙부 옵션들 살펴보시면서 안전기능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스티어링 휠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전동식 스티어링 휠이기 때문에 옆에 어, 단추가 있어요. 단추로 이렇게 어, 조정하시면 전동으로 움직인다는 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동식 스티어링 휠입니다. 어, 그리고 중앙부 center fascia 화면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 십 점 일 인치의 MMI 디스플레이가 듀얼로 있어요, 여러분. 어, 위에는 차량 안전 부분이라든지 셋업 부분을 담당하고요. 밑에는 에어컨 공조기 부분을 담당을 하는데, 일단 위에 center fascia 화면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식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어, 홈으로 들어가시면 이게 터치식인데 약간 이렇게 진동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누를 때 만약에 이게 느, 느리다 하면 설정 부분 들어가셔서 그 부분 이제 조절하셔서 쓰면 되고요. 라디오라든지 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그리고 어, 무선 폰 프로젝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선으로 스마트 미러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차량 부분에 보시면요, 어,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거 부분 들어가 있고요. 시트라든지 에어컨, 그리고 조명 및 시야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요, ambient light가 굉장히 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우디가 조명회사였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뭐에 감탄을 했냐, 요 벨트 착용하는 부분, 뒷좌석도 물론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 ambient 보여주기 전에 이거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벨트 장착하는 부분이 빛나고 있어요, 여러분. 요렇게 지금 일 열 좌석뿐만 아니라 이 열 좌석에도 이렇게 빛나기 때문에 어두울 때 차 타실 때 벨트 꽂는 거 찾기 힘드시잖아요. 이 부분 굉장히 유용한 어, 옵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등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등 보시면 ambient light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요 라인으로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고 있는데 다양한 색상으로 이렇게 어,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ambient light도 이 부분에 와가지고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어, 제가 어, 레인 센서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 주차 보조 시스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차 보조 시스템은 어, 뭐 이제 주차하실 때 감지하는 부분이라든지 주행 보조라든지 후측방 보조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운전자 지원 시스템으로 들어가시면 제가 개별 설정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경고, 그리고 프리센스, 그리고 사이드 어시스트, 사이드 어시스트는 후측방 경보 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교차로 보조 시스템, 어, 그리고 하차 경고 시스템, 휴식 권장, 하차 경고 시스템, 프리스, 프리센스 삼육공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옵션은요, 음, 뒤 좌석에서 애들이 내리는데 만약에 차가 오거나 그리고 뭐 오토바이가 온다 그러면 문이 자동으로 잠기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안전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설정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뭐 스티어링 휠 버튼 지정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모니터라든지 타이어 압력이라든지 이런 걸 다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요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디오라든지 미디어, 그 다음에 핸드폰 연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갖추고 있으니까요. 그런 옵션들, 필요한 옵션들 어, 갖춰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하단으로 한번 내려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단으로 내려와 보시면요. 아, 잠깐 하단으로 내려오기 전에 해당 차량 어라운드뷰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후진기어 넣어서 한번 어라운드뷰 지금 카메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양쪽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양쪽이 지금 이렇게 빗금으로 표시된 거예요, 여러분. 어, 만약에 문을 닫았다면 저 옆에 측방 카메라까지 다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P는요, 여기 기어봉 P 버튼 누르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P를 눌러서 이렇게 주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음, 여러분께 제가 하나 보여드릴 점은 아까 후방 카메라 워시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 요 카메라에서 후방을 비추는 view를 누르시고 여기 점 세 개를 누르시면요, 어, 후방 카메라 청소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후방 카메라를 청소하면 뒤에서 워셔액이 나와서 후방 카메라가 만약에 뭐 지저분해졌거나 그럴 때 청소까지 해주는 기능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 보면 P에 핸들 버튼 있죠.
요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파크 어시스, 어시스트라는 기능인데, 어, 지금 이게 지금 사용 불가, 도어가 열려있기 때문에 사용 불가라고 나오는데, 요 기능은 뭐냐면요, 여러분, 저 기능 누르시면요 자동 주차가 돼요. 스티어링 휠이나 뭐 이런 거 조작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 저걸 놓고요, 어, 자동 주차가 되기 때문에 알아서 어, 이 저기 주차를 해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편리한 부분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단에 어, 또 터치 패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하단으로 오시면요, 역시 여기에 보시면 어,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이 다 터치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터치로 눌러서 에어컨 공조 버튼 해주시면 되고, 여기 auto and stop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동 주차 버튼 어, 보시면 요 자동 주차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 누르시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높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뭐 회전 부분, 밝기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상단 어, 디스플레이에 나옵니다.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 조정을 하는 기능이고요. 여기 또 이제 위에 위에 center fascia 화면 전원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중앙엔 에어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일 열 열선, 삼 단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음, 삼 단 통풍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삼 단 통풍 열선 지금 모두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점 세 개를 누르시면요, 어, 리어 부분, 뒷좌석 에어컨 조절하는 부분, 뭐 싱크라든지 이런 부분들 나오고요. 핸들 열선이 요 점 세 개를 누르셔야 핸들 열선 어, 버튼이 이렇게 나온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 열선 지금 굉장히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의 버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 들어가 있고, 앞뒷유리 어, 열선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그러니까 시동 거는 버튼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기어봉 앞쪽에 버튼 시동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주차 센서라든지 주차 카메라 볼 수 있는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고, 네, 이거는 요 P 버튼은 자동 주차 버튼이에요. 요 P 버튼을 눌러도 파크 어시스트가 작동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어, 운전자 지원 시스템도 버튼이 있기 때문에 저기에서 찾아서 하는 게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은 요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안전 기능들 조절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단 기어봉 하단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기어봉 하단에 보시면요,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어, auto and stop 기능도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키는요, 보시는 것과 같이 차키 두 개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 두 개 모두 갖추고 있고요. 어, 아우디에는 특이하게 시거잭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요 앞에도 시거잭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수석 콘솔 한번 열어볼 건데요.
제가 콘솔을 왜 열었냐, 어, 무선 폰 프로젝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여기다 두지 않아도 돼요. 바로 이 부분에다가 핸드폰을 올려두시고 어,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사용하실 때는 충전도 하면서 핸드폰을 연동해서 쓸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또 요, 여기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뒤쪽에 두고 어, C타입 유에스비 포트까지 갖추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열 컨디션, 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어, 운전석도 그렇고 거의 신차 느낌 그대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신차 느낌 그대로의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정품 블랙박스, 이 투 채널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앞 뒤에 모두 있고요. 에스디 카드는 새로 넣어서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상단에 어, 선루프 지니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파노라믹 선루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잘 작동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지금 살펴보셨는데 안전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놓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그럼 나가셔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우디 A6 차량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제가 해당 차량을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나는 고속 주행 비중이 높다. 그리고 나는 주행거리가 긴 편이다 하시는 분은 정말 연비 생각하시면 아우디 TDI 등급 사셔야 됩니다. 어, 연비 좋고 경제성 좋은 차량이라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비흡연 차량의 기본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타 차량에 비해 풍부한 옵션을 지닌 그런 점도 제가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고, 아우디는 신차 보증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딴 수입차에 비해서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은요, 지금 십이월 기준해서 지금 현재 기준 삼 년 칠 개월 정도 신차 에이에스, 일반 차태, 엔진 미션까지 모두 남아 있습니다. 게다가 십이만 삼천팔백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 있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본인 잘못이 아니면 모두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그 다음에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상담드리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 매입부터 상담 판매 모두 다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허위 매물이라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지닌 매물이니까 언제든 편안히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탁월한 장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